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유튜브 제목에서 보셨듯이 눈 돌았습니다. 흉마정석 오백 개를 제가 바로 flex 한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 쏘보로빵님께서 흉마정석 오백 개를 주시고, 아 그래도 우리 주술티비 열심히 방송하는데 어? 그래도 유튜버 가오가 있지 어떻게 어? 주술사 기특도 아닌 어? 궁사기특단 단조의 심단을 끼냐 하면서 흉마정석 오백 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천만 원과, 제가 이거 어제 백만, 천만 원 없어졌었거든요. 천만 원과 별똥별 반지 개까지 줘서 장사꾼 아니랄까봐 바로 올려놨습니다. 진짜 이렇게 흉마정석 오백 개면 얼마치예요? 오백 곱하기 사만 해볼까요? 오, 사, 이십, 이천만 원어치입니다. 제가 진짜 이 뼛속까지 장사꾼 주술티비가 이걸 팔아먹을 수 있겠지만 진짜 이렇게 어 여기 계시네요. 소, 쏘보로빵님. 진짜 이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저한테 방송도 잘 되라고 해주셨는데 그거는 진짜 어! 단어 생각났다. 강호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 뜰 때까지 지르고 혹시라도 남으면 팔아먹겠습니다. 그래도 팔아는 먹어야죠. 과연 남긴 할련지 주목해 주십시오. 지금 시작합니다. 빠르게 갈게요, 여러분들. 루즈하지 않게. 일단 한 두 칸만. 뭐 흉수의 인장만 모아서 몇 개 중에 어, 오백 개 중에 흉수의 인장이 몇 개 뜨고 흉수의 인장 몇 개를 지르면 진흉수의 인장이 되는지 알려주세요. 아니요. 그냥 하나 뜨면 하나 지르고 남은 거 제가 팔아먹겠습니다. 저 그렇게 막 그 정도로 뼛속까지 유튜브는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돈 많이 벌면 그렇게 할게요. 지금은 제가 이거 팔아먹을 생각밖에 머릿속에 없어요. 자, 저는 지금 제가 바라는 베스트, 지금 이게 이천만 원어치란 말이죠. 사, 오, 이십. 사십 개 안에 떠서 나머지를 제가 돈으로 꿀꺽 하는 겁니다. 그치만 안 뜬다면 끝까지 쓰는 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우리 후원해주신 쏘보로빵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우, 템도 너무 근본 있으셔. 한번 보고 갈까요? 전설구미요.
천신팔괴진 지속시간 삼 점 구 초. 이거 사실 어제 제가 천 명 하면서 이거 제가 훔쳐봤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아니 저기요, 저 흉마정석 지금 지르러 왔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아, 좀만 기다려보세요. 왜 이렇게 급하세요? 앞으로 넘기게 하세요. 그러면 제가 어제 이거 천 명 하면서 와, 이분은 지엠 아니 용겸제식봉에 허물을 끼고 있는데 실제 낀 템이 더, 더 좋네? 이렇게 했었던 분이었거든요. 제가 역시 사람을 제대로 알아봤습니다. 어, 파란 노리개도 벌써 이성 띄우셨고, 부디 이 파란 노리개가, 저는 일성 일성 합쳐서 터졌었거든요. 우리 소보루빵님 사성까지 스트레이트로 가기를 제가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잡설 잡담이 너무 길었죠? 자, 이제 논스톱으로 가겠습니다. 빠르게. 대신 뭐 오백 개 싹 안 써요. 나오면 지르고 나오면 지르고 그렇게 할게요. 저 이거 팔아먹을 생각에 머릿속에 지금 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이거 그대로 오백 개 매물로 안 올린 걸 감사하다고 생각하세요. 아, 알겠으니까 빨리 좀 지릅시다. 아, 일단 기다려보세요. 흉마정석 진짜 그대로 지금 오만 사천 원이에요. 오만 사천 원 곱하기 오백 개 해볼까요? 아예 빨리 좀 시작하시라고요. 아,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왜 이렇게 급해요? 자, 오만 사천 원, 오만 오천 원 곱하기 오백 개 무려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당장 제가 이천칠백오십 꿀꺽하고 싶지만 이걸 쓰는 것 자체도 주술티비 뼛속까지 장사꾼한테는 대단한 거예요. 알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지금 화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바로 시작할게요. 갑시다. 떴어요! 자, 이천칠백오십만 원 먹기 일보 직전입니다. 와, 어제 그렇게 많이 떴는데 한 방에 떴어? 설마 설마 이천칠백오십만 원 장사꾼 주술티비 먹나요? 아, 그거 다 흉수인장 만들고 찌, 질러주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저 이천칠백오십만 원 제가 먹을 거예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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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깨졌어요. 깨졌고요. 자, 빨리 갈게요. 이제 내가 너무 뜸들였으니까. 아, 근데 이거 너무 안 뜬다 진짜. 지금 실시간으로 삼천만 원이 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와, 진짜 이거 안 되겠다.
와, 지금 이거 맞아? 여러분들 이거 맞아요? 자, 일단 흉수인장 떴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확률? 정성이 부족하다고요? 아, 삼천만 원 정성인데? 야, 이거 너무하다. 자, 흉수의 인장은 떴어요, 일단. 자, 와, 지금 오삼십오, 천오백만 원 날라간 거예요. 흉수의 인장은 잘 뜨네요, 이제 또. 와, 미쳤다, 미쳤어. 자, 흉수의 인장은 잘 떠요. 아, 하나 갖고 있을까? 그냥 기념으로? 여러분들 저 이거 하나 기념으로 갖고 있을게요. 아, 한번 기특 돌려보자. 생사부를 하나라도 띄워보자. 아, 근데 생사부 띄우기엔, 아니, 이 생사부 띄운 다음에 이 밑에 뭐가 없잖아. 단초의 심단은 그거 아, 안 띄울게요. 칠십만 원 낭비예요. 이야, 우리 소보로빵님께서 주술티비에게 진흉수의 인장을 선사해 주셨습니다. 야, 이거는 자, 얼, 몇 개 들었나? 일단 계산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아, 잠깐만. 장사꾼이니까 먼저 저거 남은 거 올릴게요. 아, 행복하다. 백이십 개 남았다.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백이십 개. 아까 얼마였죠? 최저가? 오만 사천 원에 올려볼까요? 달다 달아. 달다 달아. 아, 근데 한 방에 떴으면 더 좋은데. 자. 오! 육백사십만 원! Nice, nice, nice. 자, 여러분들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진흉수의 인장 제가 어제 천만 원 썼고요. 오늘 쓴 것만, 아, 지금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흥분을 해서 잠깐만요. 어제 제가 천만 원 썼고요. 그 다음에 오늘 삼백팔십 개 썼죠? 삼백팔십 곱하기 오늘 시세 기준으로 오만 오천 원 하면 이천구십만 원. 그러니까 삼천만 원 써서 써야 삼천만 원 써야 아, 하나라도 나올 확률이 있다. 그래서 이게 <laughs> 진짜 저는 이게 진짜 소보로빵님께서 어휴 흔쾌히 이거 다 실패해도 너 천만 원 받고 별똥별 반지도 받았으니까 서운하지 말, 하지 말고 다 질러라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주신 것 같은데, 저도 그거에 힘입어 이렇게 질렀지만 아 이게 그냥 저처럼 이렇게 무자본으로 하기에는 아 적절한 컨텐츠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아 소보로빵님 진흉수의 인장 선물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렇게 오늘 진흉수의 인장 지름기 이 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라고요? 기트까지 돌리는 거를 보여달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기트까지 돌리고 영상 마칠게요. 자, 한번 기트 돌려볼까요? 여기에 생사부 뜨면 저는 일단 이 부위는 졸업입니다, 여러분들. 암흑목걸이 이전. 자, 생사부 과연 뜰까요? 아, 어딨죠? 자, 생사부 뜨면 졸업인 게, 졸업인 거예요. 저 부위는 그냥. 여기서, 여기서 생사부. 생사부 쿨감이나 피해량, 지속시간, 뭐, 뭐가 뜨든, 솔직히 쿨감은 안 와닿고, 쿨감 뭐 생사부를 두 번 쓰진 않잖아요. 피해량이나 지속시간 뜨면 좋겠네요. 자, 과연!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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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천육백오십이에요. 와, 어마어마하다. 화력이. 순식간에 삼만 팔천이 됐어요. 방관공증이라고? 이거 무신의 가오는 저게 아니에요. 이게 방관 십이가 오른 게 아니라, 예? 와, 이거는 새로운 영상으로 제가 바로 만들겠습니다. 일단 오늘 진흉수의 인장 지름기 이 탄까지 봐주신 우리 주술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